12월 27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1서 5장 13절에서 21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요한1서 5장 13절에서 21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요한은 요한1서를 마무리하면서 자신이 이 편지를 왜 써서 보냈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13절이 있죠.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영생을 누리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 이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신 것을 믿는 자들이 영생을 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영생은 영원히 죽지 않는 것, 죽어서 천국 가는 것, 이것 이상의 개념을 뛰어넘습니다. 영생은 생명을 얻는 것이며 이 생명은 바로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사는 삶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러니 영생은 죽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거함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영생을 맛보고 누리며 사는 자들인 것입니다. 14절에서 17절은 영생을 누리는 자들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담대함이 이것이니라고 하지요. 이 말씀은 정말 놀랍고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말이지요. 감히 하나님을 아련할 수 있게 되었다란 말입니다. 그전에는 불완전한 희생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게 되었다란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일인지요. 이렇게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성도가 누리는 놀라운 축복이 14절, 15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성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간구와 기도를 하나님이 모두 들으십니다. 이것은 축복 중에 축복이지요. 그런데 조건이 붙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 간구의 응답이 무엇과 연관되어 있나요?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하나님 뜻대로 하는 기도와 간구가 중요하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지요. 15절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에 대한 확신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구하는 바를 들으시고 그 구하는 바를 얻은 줄로 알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간구한다면 이미 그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진실하고 깊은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 자신의 유익과 간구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한 기도가 나쁘다, 잘못되었다고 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기도에만 머무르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내 간구와 내 유익, 내 요구를 하나님 앞에 상달하고 기도할 수 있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기도하는 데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성도의 성숙됨입니다. 16절, 17절은 중보기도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한은 두 가지 중보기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하면 그에게 생명을 주실 것이라고 하였지요.
두 번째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는데 그 죄를 짓는 자를 위해서는 구하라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이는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는 자를 위해서는 기도하지 말라라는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망에 이르는 죄가 무엇일까요? 사망에 이르는 죄는 신약 성경에서 여기에만 기록되어 있고요. 다만 베드로 후서 2장 20절에서 22절에 성령을 훼방하는 죄에 대한 기록만 있을 뿐입니다. 사망에 이르는 죄는 요한일서 전체의 문맥에 따라 유추해 본다면 우상숭배와 관련된 죄일 것입니다. 이는 요한일서 맨 마지막 구절에서도 확인이 되지요. 요한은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라고 하면서 서신을 맺고 있지요. 그러니 배교하고 우상숭배하는 죄, 예수님을 저주하고 예수님에게서 돌아선 죄, 그리고 성도들을 꾀어서 가증한 우상을 섬기게 하는 죄가 용서받지 못하는 죄일 것입니다. 이 16절, 17절의 메시지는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라는 메시지보다는 하나님을 등지고 예수님의 오심을 부정하며 배교하는 자들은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는 일이며 그렇게 배교하는 자들은 돌이킬 수 없으며 누구도 중보기도할 수 없으니 절대로 배교하지 말라라는 강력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배교가 일어나기 전에 배교하지 않도록 성도를 살피고 성도를 위해 더욱 중보기도해야 하며 혹시라도 기독교의 진리에서 떠나고자 하는 마음이 들 때 이 죄는 용서받지 못할 죄이므로 자신을 언제나 잘 살펴야 한다라는 메시지가 있는 것이지요. 18절에서 20절은 요한 1서의 결론으로 나는 안다 라는 형식으로 세 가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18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않음을 안다고 하였고요. 두 번째는 19절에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을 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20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셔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을 안다고 합니다. 요한이 알고 있는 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범죄하지 않으며 하나님 밖에 있는 자는 악한 자로 범죄하는 자이며 이 모든 것을 아는 것도 하나님께서 지각을 주셔야 깨닫게 됨을 안다란 것입니다. 이 결론적 주제는 우리가 이미 1장에서 5장까지 자세히 살펴본 내용들이지요.
우리는 여기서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인식해야 합니다. 보통 교회에서 믿음을 강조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누리고 멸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믿음이라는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우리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맞는 말이며 중요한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할 것은 무엇을 알고 믿어야 하는가입니다. 믿음의 실체를 알아야 하고 믿어야 할 것을 알아야 제대로 온전히 믿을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앎에서 시작합니다. 알지 못하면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맹목적 신앙이 되어서 신앙의 성숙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려고 이 땅을 창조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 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안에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알아야 하고 알아가야 하고 알고 있는 것을 깨닫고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는 것이죠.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알기 위해서 의심하고 질문한 것을 이전의 교회가 잘 하지 못하게 했어요. 무언가 질문하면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 그냥 믿어 라는 말을 많이 들었지요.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진리는 납득 가능하고 이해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진리이니 덮어놓고 믿으라고만 한다면 그것은 진리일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갑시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행하실 일을 알아갑시다. 그 앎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갑시다. 진정한 앎을 통해서 영생을 누리고 진실된 앎을 통해서 생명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